솔직히 멸치일 줄 알았어.
아, 상이 지금 혼자 여기 앉아있네.
아니. 어, 추워. 잠시만, 너무 추운데?
근데 얼굴 보니까 딱, 아, 얘 상 맞네. <laughs>
상 카톡 프로필 이거 두 개 있는데 하나 넘겨보면 바퀴벌레.
어, 누구? 상?
상 그거 프로필 보면
아이.
하나밖에 없는데?
아니야, 하나 넘기면 바퀴벌레 있어.
넘겼는데 안 나와.
배경화면 말고.
바퀴벌레 성애자라니깐요.
그러니까, 아, 나온다.
좋아, 좋아.
아, 저거.
어,
<laughs> 저 너무 귀여워.
애쉬.
바퀴벌레 성애자인가 봐.
저거, 그거 있잖아. 아, 지금도 프로필이잖아, 저거.
어.
아우, 버스.